안녕하세요, 엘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가면라이더 고스트 디럭스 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박스 먼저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고스트 드라이버의 모습, 고스트 드라이버가 오른쪽 가면라이더 고스트의 모습, 고스트 아이콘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다양한 폼 체인지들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 언제 모으냐. 옆면에는 가면라이더 고스트의 모습도 제대로 찍혀 있고 스펙터의 모습도 찍혀 있습니다. 뒷면에는 본체에 대한 설명과 이제 전체적인 기믹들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박싱! 아이콘이 들어갈 자리 하나가 비어 있어요. 원래 이건 일본판의 고스트 드라이버에는 에디슨 아이콘이 들어있는데 그게 국내판에는 빠져서 마이 아이콘 하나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커버랑 이음새 파츠, 본체, 벨트 원래대로 조립을 해볼 건데 AAA 사이즈 건전 3개를 방향에 맞춰서 넣어줍니다. 변신은 끝! 고스트란 이름에답게 귀신의 형상을 하고 있고 앞부분에는 유령을 연상시키게 하는 클리어 파츠가 붙어있습니다. 손잡이가 하나 있고 깜빡깜빡깜빡깜빡깜빡 변신 전, 이제 변신 후, 필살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옆 끝에 버튼을 눌러주면 고스트드라이버 본체 자체는 여기 약간 기계적인 부분도 있고 생물 같은 모양이 있어서 <laughs> 독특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일단 기믹은 여기 있는 가운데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주면 대기 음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눈은 감겨 있어요. 대기 장착음. LED가 들어오면서